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8장입니다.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5단락으로 되어 있죠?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모두에게 임할 비참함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한 대상은 누구예요? 이미 죽은 왕들, 선지자들, 제사장들이 고귀한 신분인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의 무덤이 열려지고 뼈가 끄집어내져서 광야에 이렇게 던져질 것이다. 들판에 던져질 것이다 라고 표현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이에요? 살아있는 사람이죠. 지금 살아서 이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죽고 싶어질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에 대한 거예요? 모두에게 비참함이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표현상 앞부분이 조금 액센트가 있는데 보세요. 이제 예레미야 계속 설교를 해요. 니네들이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난 나이도 많고 망하더라도 뭐 몇십 년 내에, 뭐 10년 내에 무슨 일 있겠어? 나 죽고 나서 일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가 죽고 나서라고 할지라도 네 뼈가 무덤에서 끄집어내져서 들판에 던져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그 비참함을 당할 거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거 현대인들한테는 잘 안 와닿죠. 내 뼈를 갖고 뭘 하도 무슨 상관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또 화장하니까. 그렇죠? 근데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요, 무덤이 깨어진다는 건, 내 뼈가 들춰진다는 건 인생 전체가 부정당한 것이고 굉장히 비참한 것이라고 서로 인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게 내 미래라고 생각하면. 그래서 이것은 네가 그 당시 이 심판인들의 네가 살아있건 죽었건 상관없이 그 비참을 경험해줄 것이다. 이 얘기를 듣는 모든 자에게 이 비참함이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무엇입니까? 그럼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너희의 완고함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 라고 얘기하는 게 4절부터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때요? 완고해요. 하던 대로 계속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예를 들죠. 사람들이 보통 넘어지면 다시 일어난다? 넘어지면 어이쿠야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털고 다시 일어나. 새들도 때가 되면 움직인다? 아, 지금은 남쪽으로 가야 될 때네? 라고 하면 움직이고, 아, 이제 북쪽으로 가야 될 때네? 하고 때가 되면 움직여. 근데 너희들은 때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너희들이 지금 실패하고 있고 넘어졌건 상관없이 하던 대로 해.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가던 길을 가. 이 완고해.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들은 어떻게 해요? 돌아보지 않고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표현하죠. 니네들의 삶이 이렇게 왔으면 뭐가 잘못돼 가고 있네? 상황들이 어려워지기라도 하면 하고 한번 돌아보기는 해야 돼요. 그러면은 아, 내가 여기서부터 잘못 왔구나 하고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돌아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돌아가지도 않고 그냥 어떤 일이 벌어지건 그냥 하던 대로 하고 가던 대로 간다. 잘못된 길을. 이게 이 완고함이 너희를 비참함을 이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뭘 얘기하십니까? 왜 이들 가운데 이런 비참함이 닥쳐요? 안일함 때문이죠. 아유, 잘 될 거야. 아니야, 아니야. 걱정 없어. 잘 될 거야. 이런 되게 안일한 마음, 근거 없는 낙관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들여다봤더니 근거가 없는 게 아니라 거짓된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들 가운데 거짓된 붓이 있고 거짓의 평강이 있고 거짓의 정당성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거짓된 붓, 서기관의 거짓된 붓은 뭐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살아도 잘 될 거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야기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잖아. 넌 기독교인이잖아. 너 제사 드렸지? 속죄제 드렸지? 그럼 아무 문제 없어. 너 잘 될 거야. 이렇게 이들 가운데 자기가 잘 될 거라고 오해하고 안일하게 대처할 만한 이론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이들 가운데. 그렇죠? 그리고 또 뭐예요? 거짓의 평강. 거짓의 평강. 또 잘 될 거로 옆에서 얘기해줘. 예, 선지자가 와서 잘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걱정하지 마. 잘 될 거라고. 거짓 평강을 또 이렇게 얘기해줘. 이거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 아니요. 별 문제 아니에요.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하게 고쳐준다. 별 문제 아니에요. 괜찮아요. 듣기 좋은 얘기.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 뭘 갖고 있어요? 거짓된, 잘못된 합리화. 잘못된 행동을 하면서 전혀 문제의식이 없다는 거죠. 이거 문제 없다고 얘기했어. 이거 잘 될 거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인지가 없는 잘못된 합리화를 딱 갖고 있어요. 이런 거짓된 북과 거짓된 평가, 거짓된 정당성이 자기의 근거가 되기 때문에, 이 안일함의 근거가 되기 때문에 이들이 결국에 심판의 결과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 세 번째 단락입니다. 네 번째 단락은 무엇입니까? 심판의 결과에 대해서 다시 반복해서 얘기하고 계시죠? 심판의 결과가 임할 거예요. 이런 완고함과 안일함 때문에 열매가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서야 때늦은 자각을 하겠죠. 아, 이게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예레미야 말이 맞았구나. 아, 때늦은 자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그때 이미 늦었죠. 그렇죠? 그리고 이건 무슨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서 하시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을 불뱀으로 연결시키죠. 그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한 말미암아 불뱀의 심판을 받았던 것처럼 그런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살짝 암묵적으로 놋뱀의 구원의 근거가 담겨져 있기는 하죠. 그래서 이 때늦은 자각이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게 건드려지기도 하고요. 어찌되었건 이런 심판이, 이거는 이제는 Easter egg처럼 있는 거고, 이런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어느 정도 구조가 보이시죠? 심판된다, 심판된다, 심판의 결과에 대해서 1과 4에서 얘기하고 있고, 그 원인에 대해서 2와 3에서 얘기한 거, 이들의 완고함과 안일함이 심판을 이끈다 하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예레미야 8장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8장에서는 하나 추가돼서 다섯 번째 단락이 들어가죠. 뭐예요? 선지자의 슬픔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이 설교를 반복하고 하면서 이 상황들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자기 고백을 드리는 거죠. 뭐라고 표현합니까? 맨 마지막 절에 나오는 표현이긴 한데, 약과 의사가 있는데 치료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너무 답답하다는 거예요. 이 백성이 길르앗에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약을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가? 그러니까 약도 들고 우리 집 거기에 서랍에 약이 들어있어.
내가 바로 옆에 의사가 있어. 근데 치료를 못 받아. 이런 상황이란 거예요. 예레미야 보기엔 기가 막혀요. 지금이라도 아, 제가 완고했군요. 제가 안일했군요. 제가 돌아보니까 잘못 왔어요. 내가 주님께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말도 안 되네요. 내가 말씀을 하는데 왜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러게요. 라고 하고 하기만 하면 이런 게 안 임할 거란 말이에요. 진짜 약이 내 서랍에 있고 의사가 내 옆에 있어요. 내가 맘만 먹으면 고칠 수 있는데 그 결국 그 병으로 죽는 그 꼴이라니까 예레미야가 너무 안타깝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름이라는 기회를 놓쳐버리고 지금 가을이 오고 있다. 여름이 이제 기회로 표현되는데 회개하기만 하면 해결돼. 회개하기만 하면 해결되는데 그 오늘도 안 해. 오늘도 안 해. 오늘 하리라는 기회를 계속 놓쳐서 결국 심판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헛된 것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예, 잘못된 그 생각과 욕망이 이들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들이 그 섬기는 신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들이 성공과 즐거움과 승리와 이런 걸 추구하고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그걸 너무 너무 안타깝고 너무 슬프죠. 그렇죠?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라고 슬픔을 얘기하죠. 그렇죠? 너무 슬프다. 근데 이게 단지 예레미야의 슬픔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의 슬픔이죠. 그러니까 이런 지경, 하나님께서 야, 니네 그따위로 하면 내가 그냥 처벌할 거야. 이게 아니라 아니 이렇게만 하면 회복이 될 수 있는데 약을 손에 쥐어줘도 끝까지 안 먹는 이들, 그래서 스스로 그걸 자초하는 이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너무 슬프시다는 것. 이것들을 하나님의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 다섯 번째 단락입니다. 적용해보죠. 완고함과 안일함, 잘못된 세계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이럴 때가 있죠. 여러분 그냥 우리가 보다 보면 이거 내가 문제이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면 그때 내가 그 문제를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고쳤던 이유가 잘못된 세계관이 계속 나한테 주입되고 있었기 때문인 경우가 있어요. 주변 친구들이 막, 아, 그거 괜찮아. 다들 그러고 살아. 요즘 그게 트렌드야. 막 이렇게 얘기했다든가. 내가 주로 보는 책이나 방송이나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살아야 돼. 그게 중요한 거야. 라고 막 얘기했다든가. 그래서 내가 그때 분명히 문제의식이 있었는데 내 문제의식을 싹 이렇게 묻어버린 게 잘못된 세계관이 나를 딱 감싸고 있어서 계속 그 거짓된 북과 거짓된 평가과 거짓된 정당성, 합리화가 나한테 계속 가입돼 있어서 주입돼 있어서 내가 아 그래 이렇게 살아도 괜찮아. 내가 기도 안 하고 말씀 안 보고 하나님 떠나고 은혜 없고 그래 젊은 날보다는 순수함을 잃어버렸고 내가 지금 돈이 중요하고 난 지금 성공이 중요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사다리 키대지 하면서 더 높아지는 거에 막 마음이 써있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니까 조금 자랑스럽고 이게 내 마음의 90%고 내가 이거 무너질까봐 막 하고 우리 애들 교육도 막 그거 하는데 내가 정신이 없고 그래도 나는 괜찮아 잘 살고 있어 다 그러잖아. 예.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안일함과 완고함의 이유가 이 세속에 물들었기 때문은 아닌지 돌아보시고, 이거 빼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데 도대체 왜 안 들어먹고 그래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와, 진짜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 딱 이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세계관, 세속에 물든 생각으로 여러분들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 기준에서 한번 보시면 내 안일함과 완고함이 드러납니다. 그럼 우리가 온전한 회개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것이 우리가 필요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을 때 열받아 계시기도 하지만 마음 깊이 너무 슬퍼하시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애가 잘못한 걸 해요. 그럼 화가 나서 애를 혼내기도 하죠. 그럼 마음 깊이에서는 근데 혼내는 기분 좋아요? 혼내는 것처럼 기분 나쁜 일이 세상에 없잖아. 그렇죠? 그리고 애가 잘못된 길로 가면 마음속에 깊은 슬픔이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나를 정말 돌아오길 바라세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계속 나를 용서해 주신다는 말은요, 너무 당연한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돌아가기만 하면요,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이게 완고하고 안일하게 잘못된 길로 가는 우리를 보고 슬퍼하신다 라는 부분들, 그 하나님의 진심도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